안녕하세요. 복지를 더 쉽게 더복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단열, 창호, 보일러 설치를 지원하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추위에 취약하거나 보일러가 고장나거나 설치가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은 단열, 창호, 바닥공사, 보일러 설치를 지원합니다. 누가 지원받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은 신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원 제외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거급여를 지급받는 자가가구는 수선유지급여 대상 여부와 관계없이 지원 제외되고, 매입임대, 영구임대주택 등 LH, 지방도시공사의 공공소유주택 거주자는 지원 제외됩니다. 단 전세임대주택은 지원이 가능합니다. 또한 2년 이내 지원 이력이 있는 가구는 재지원이 불가하나 지원받은 시공물품 금액이 120만 원 이하인 경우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기간은 4월 17일부터 9월 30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소지 주민센터에 신청을 하면 시공업체에서 방문조사 및 에너지 진단이 진행됩니다. 사업 물량이 한정되어 있어 주택 노후와 에너지 사용 어려움을 종합 검토하여 에너지재단에서 대상자를 선정합니다. 대상자로 결정되면 시공업체에서 시공이 진행됩니다. 대상자로 결정되면 단열, 창호, 바닥공사, 보일러 설치가 지원되며 단열 시공은 5에서 7cm 정도 공간이 축소될 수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신청서, 주택 소유주 동의서 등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보일러 지원이 필요하거나 주택 외풍이 심해 걱정이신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지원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